어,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빙에서 검색을 했습니다. 검색 내용, 어, 검색어 키워드는 블로그로 돈 버는 방법이고요. 어, 안녕하세요. 이것은 빙입니다. 블로그로 돈 버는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어, 블로그로 돈 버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다음과, 같, 다음과 같습니다. 어, 광고 수익, 블로그 방문자가 디스플레이 광고나 디, 어, 키워드 광고를 클릭하면 일정 수익을 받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휴마케팅. 제휴마케팅은 블로그에 자신이 추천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링크를 게시하고 그 링크를 통해 구매가 이루어지면 수수료를 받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유료 콘텐츠. 블로그에 고품질의 콘텐츠를 제공하고 그 콘텐츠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구독료나 결제를 요구하는 방식입니다. 컨설팅 및 강의. 블로그에서 자신의 전문 지식이나 경험을 공유하고 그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상담이나 온라인 강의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네, 다섯 번째로는 후원 및 기부. 블로그에서 자신의 취미나 열정을 표현하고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로부터 재정적인 지원이나 지, 기부를 받는 방식입니다. 블로그로 돈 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성공하기 위해서는 적합한 주제 선택, 그리고 블로그 플랫폼 선택, 수익 모델 선택 등의 다양한 구성 요소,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야 합니다. 또는 블로그 홍보와 관리도 꾸준히 해야 합니다. 블로그로 돈 버는 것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